럭비공을 그냥 여기서 써버리면은 그렇지, 이거야. 야, 1등은 하지마. 2등이 안정권이거든. 왜냐하면 1등한테 총 쏘니까요. 그쵸? 나 똑똑하죠? 인생은 타이밍이야. 근데 타이밍이 구려. 그치? 인생은 타이밍이라니까 이 멍청아. 확인이요. 뭐야? 아이고 씨. 장풍 장풍. 쌤통이다. 아이고! 어이구, 확인. 야, 앞으로 갔어. 뭐야 이거. 아이, 도둑이 너 뒤진다. 쌤통이다. 건방진 것. 나이스. 빨리 빨리. 오케이, take it. 지금에네. 지금 아우, 이런. 빠르게 먹고. 이건 뭐야? 이거 나한테 썼어, 이 멍청이. 아하하. 거지 같은 템이 나왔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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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오케이, 내가 먼저 수고링. 연타 하셨어야지. 아이고, 이런 거지 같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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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안 됐다. 이럴 때 뺑글 돌기 이렇게 확인이요. 이럴 때 맞겠지. 네, 잘 봤습니다. 문어발 위치가 거지 같았네요. 아, 나 또 꼴등은 아니네. 확인. 5등 5등. 아이씨. 고마워. 나이스. 어떻게 날 도와줬네. 아, 들어가 이 패배자들. 포기해. 아직도 안 들어와. 뭐 잤어? 게임하다가 잤어? 하루 종일 걸려. 나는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이템 먹어줘야지. 이걸 안 먹어? 이걸 안 먹으니까 당하는 거야. 이걸 안 먹으니까 너는 <laughs> 2등에서 꼴등 되는 거야. 그걸 먹어줘야지. 그걸 왜 안 먹나? 나이스. 너 누구야? 카우보이 꽃이다. 쌤통 후라이통 밥통 쓰레기통. 오케이, 나이스. 아, 이런 거지 같은 게임. 내리지 마요. 럭비공을 그냥 여기서 써버리면은 그렇지, 이거야. 야, 1등은 하지마. 2등이 안정권이거든. 왜냐하면 1등한테 총 쏘니까요. 그쵸? 나 똑똑하죠? 그렇지, 총 이거야. 내가 노린 게 이거라고. 1등 하지 말라고. 좋았어. 정확하게 나의 전략대로 돼가고 있어요. 그렇지, 맞아주고. 그렇지, 후드러 까이고 총 맞고. 신났네, 신났어. 왜 총 안 쐈어? 왜 총 방패로 막았나? 총을? 확인. 총 맞았네. 총이 이제 도착하셨어요. Good job. 친구들 잘하고 있어요. 계속 방해해. 지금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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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짜증나. 지금 아하하하, 하지마. 아, 지금 순위 4등으로 떨어졌잖아. 아, 나 환장하네 이거. 뒤져라 도둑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세레머니. 아하, 거지 같았죠 정말. 아하, 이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아하, 밀지 마 이 거지들아. 밀지 마. 이게 뭐 미식축구인 줄 알아. 왜 밀어? 1등 쏴. 뭔가 뒤져 그냥.
건방진 못생긴 털보 아저씨. 아이고! 와우, 피했다. 그걸 피했다. 총 쏴라! 총 쏴라! 1등한테 쏴라! 총 쏴라! 확인이요. 오케이. 이거 맞겠다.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거기서 문어발을 맞으면은 안 되는데. 오케이, 빨리 빨리. 오케이. 이거, 아, 타이밍 아쉽죠? 아씨, 누가 뿌렸냐? 너 의사 죽는다! 아씨, 쌤통이다. 꽃이다. 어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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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여기다 왜 뿌렸어? 이 멍청아. 아, 왜 여기다 뿌려가지고 못 가게 만들어. 아, 이렇게 순위 역전됐네. 이거 역전, 어? 왜 그걸 가지? 왜 글로 가지? 바본가? 자네 바본가? 바본가 본가 바본가? 우와, 아, 이거 저기 뭐 하는 거야? 정원사. 아, 개수작. 이런 그 더러운 게임. 맞고, 오케이. 정의는 살아있다. 이스터 전, 아! 두 방 맞았어. 오케이. 한 대 더 맞아라. 아, 나 말고. 늦었지, 늦었지. 한참 늦었지. 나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컵라면 끓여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다. 여기서 럭비공 어떤가요? 럭비공 아, 짜라! <laughs> 이번 판 각이다. 날카롭게 섰다. 우승각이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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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야, 이건 아닌데. 아, 이건 아닌데. Ready, set, go, 슛. 아, 꼴등인데? 아, <laughs> 아, 비켜. 부비부비 하지마. 여기가 클럽이야. 왜 나한테 비벼 비비기를 변태놈들. 아, 오지마 이 더러운 김병지. 아, 비켜. 아, 여기가 클럽이냐고 이 양반들아. 아, 발정 났어? 왜 비벼 비비기를 변태놈들. 아, 짜증나. 나는 빠져나가야겠어. 오케이. 압도적. 압도적. 거리 벌려. 총 맞을 거 계산해가지고 그냥 거리를 벌려. 쭉쭉쭉 쭉쭉쭉. 장풍 오나요? 안 오죠. 안 오죠. 장풍 안 오죠. 여기서 럭비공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이런 거지 같은 거. 나이스! 정의는 살아있다. 정의는 살아있어. 그렇지. 선지자한테 총 쐈죠. 선지자한테 총 쐈죠. 아! 짜씨! 짜! 진짜! 아, 미쳤나 보네. 아하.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거기서 총에 맞으면 되는데, 되는데. 1등인데? 1등인데. 나이스, 나이스. 여유 있을 때, 여유 있을 때. 이거 어떤가요? 방패 나오면, 그렇지. 총 쏘면은 그냥 방패 써버리겠다. 오케이, nice, good job. 지금이죠? 지금이네. 수고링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 그딴 총, 아, 또 쏴! 아, 총을 두 개를 들고 다녀. 따발총이야 뭐야. 네가 람보야? 미쳤나봐. 총을 두 개를 쏴. 아, 그만 쏴, 이 거지들아. 아, 진짜. 아, 죽여벌랑 저것들. 냅둬! 나를 좀 내버려둬. 아, 진짜 또 쏴. 아하하하, 짜증나, 거지 같은 게임. 쟤한테도 쏴, 쟤한테도 쏴. 왜 나한테만 쏴? 보내줘. 어차피 일찍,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일찍 가봐야 총밖에 더 맞아. 어이구, 대가리 총 맞았냐? 쌤통이다. 할배 쉬세요. 여기 탑골 아닙니다. 쉬시라고. 어? 이것은?
아, 각인가? 아니요. 아이템 먹고 빨리 총 쏴! 그렇지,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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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바이바이. 수거링, 수거링, 거링, 아, 가! <laughs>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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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이야! 오케이, nice. Good job. 수거링. 수거링 편안, 깔끔, 편안 깔끔, 편안 깔끔. 실수만 하지마, 하지마. 실수하지마. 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방어! 아, 꺼져. 그 순간 샤머니가 나한테 총 쏴가지고 내가 보호막 누른다고 트램폴린에서 실수했어. 아우, 짜증나. 자, 1등, 1등 지금인가? 인코스. 그렇지, 착실하다. 그렇지, 그렇지. 기계와도 같다. 완벽해. 착 붙어가지고 삭 돌아가지고. 여기 아니죠. 인생은 타이밍이라 했지. 이거 우베브한테 뺏기지만 않는다면. 연타! 연타! 아하, 뺏겼어요. 뺏겼어요. 억울합니다. 이씨, 하지만 누군가가 1등한테 총을 써준다면, 그렇다면 이것까진 괜찮았고, 이거 먹고 눈앞에 있는 거 그렇지. 누군가가 내가 될 줄은 몰랐지. 누군가가 내가 될 줄은 몰랐어요. 일단 가요. 일단 가고, 우베부가 총을 맞아야 되는데, 오케이. 지금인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타이밍 좋고, 완벽, 깔끔, 완벽한 타이밍. 마치 짜고 치는 듯한 그런 게임. 2등, 2등, 2등. 우베부 4등까지 떨어집니다. Nice, good job. 정의는 살아있네. 근데 변호사가 총을 들고 있다. 변호사가 총을 들고 있어요. 이런 거지 같은. 제가 왜 총을 들고 있어? 아, 채찍 두 개 실화냐? 아, 거지 같네, 이거. 이거 뭐야? 오케이. 안 돼! 안 돼! 렉이! 이런 쓰레기 게임. 렉이 거기서 웬 말이야. 아, 정말 거지 같죠? 하지만 2등, 하지만 2등. 저 다른 친구들 총 먹어. 럭비공 먹지 말고 총을 먹으라고, 이 머저리들아. 총을 먹어. 총을. 1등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여. 1등을 잡아야 될 거 아니냐고. 총을 먹으라고. 아유, 총 내가 먹었네. 총을 내가 먹었지 뭐야. 오케이. 니들이 안 먹어서 내가 먹었다. 오케이, good job. 제 보호막 없죠. 보호막 없죠. 맞았죠. 변호사도 쐈죠. 아니죠, 아니죠. 항해사도 쐈죠. 총 두 방 맞는 거죠. 이거 아이템 먹어야 돼요. 오케이. 방어막 좋았어. 1등을 위한 방어막. 나의 시나리오. 앞에 보이지? 총 또 쏘지? 그렇지! 그렇지! 저 거지같이 생긴 거 저 날려버려. 아, 이러면 안 되죠. 곤란한데. 곤란한데. 아, 확인, 확인. 이제 1등이야? 아, 아직도 1등이야. 아이씨. 아이씨. 야, 누가 총 쏴? 그래, 쏘란 말이야. 총을 갖고 나가면 뭐 할 거야. 쏴야지. 나가기 전에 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너 총 맞은 사람 맞아?
아, 총 맞은 사람 맞냐고? 이게 무슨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꺼져 좀. 아우, 이거 좀 하지마. 내가 채찍 썼을 때는 채찍 쓰면 더 느리게 가더만. 다른 애가 채찍 쓰니까는 됐다 빨러. 아우, 열받아. 야, 총 쏴! 총 먹고 있는 애 없어? 오케이, 고맙다리. 안 고맙다리. 이씨. 어? 이것은 럭비공스? 럭비공스! 오케이. 가, 가, 가. 맹인 달려, 달려! 야, 총 좀 쏴라. 누가 총 없니? 꼴등! 우베부! 총 쏴! 우베부! 내가 쏜다, 이씨. 네가 안 쏘니까 내가 쏜다. 이제 쏘냐, 총을? 이씨, 머저리야. 나이스! 그렇지! 나 근데 보호막을 썼네. 보호막을 썼지 뭐야. 보호막을 썼네. 이런 거지 같은. 항해사한테 쐈네. 총을. 항해사한테. 그렇지! 자, 실수하지 마. 지금 해내! 지금 해지! 완벽하지! 와! 가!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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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지. 너무 쉽죠? 사실 1등 뭐 진작에 예상했는데 보시는 분들 지루하실까봐 박진감 넘치라고 좀 쫄리는 척 해봤어. 내가 또 연기를 공부한 사람이잖아, 그치? 너무 쉽죠? 컵라면 먹을까 말까 나 고민하고 있죠. 아까부터 기다려가지고 한 지금 5분 기다렸나? 아, 너무 늦다. 너무 늦어. 어이 패배자들. 어이. 1등만 알아줄 뿐이야. 그게 세상이고 그게 사회의 이치야. 어딜 까불어. 들어가 들어가 떨거지들. 들어가 들어가.